자, 접속합니다. 에오스블랙 두 번째 신화무기 제작이 됩니다. 오늘은 러시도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 무기가 삼강에 뜰 시 치킨 이벤트 야무지게 갑니다. 응원 열심히 해주십시오. 접속하려고요. 잠시 후 화면 좀 크게 좀 키울게요. 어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왜냐하면 추력이 이게 어, 내가 설정을 꺼놨는데 켜지는지 좀 확인 체크하기 위해서 아, 오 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추력을 제가 잠시 변경되는 걸 가리기 위해서 음, 되어 있네요. 바로 화면 키도록 할게요. 아니 잠깐만요. <laughs> 어, 똑똑해. 자, 어, 화면을 키도록 할게요. <laughs> 야, 이 따로 형도 얼마나 빠꿈이냐면 내가 혹여나 어, 템이 있는지 확인할라 했는데 템이 하나도 없네요. 어, 그냥 싹 빼놨네요. 안 보여주려고. <laughs> 야, 진짜 전섭 일 등답다. 어? 보이냐 형들? 내가 이거 확인하려고 혹시 템이 공개가 되어도 되나 싶어 봤는데 싹 빼놨네. 어, 서버에서 아마 이제 두 번째로 제작이 되는데 두 번째 무기 깽보가 또 제작을 하네요. 저희 더스길드원 분들도 정말 고생이 많았고요. 이 막대한 또 어, 컨텐츠를 맡겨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두 번째 무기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틸레온! 이 대성공 이런 거 있나? 막 대성공 때문에 두 개 주는 거 없어? 씨발 하나 받아버리게 뜨면. 안틸레온 제작을 갔습니다. 자, 이 무기는 먼저 마법 부여를 할 겁니다. 마법 부여를 하고 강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마법 부여. 과연! 야, 잠깐만. 모든 강도 구십삼 퍼센트짜리 떴네. 그리고 이십육이면, 아, 근데 너무 애매한데 이거는. 어, 개쓰레기인데요 그냥. 두 번째 마법 부여. 슛! 그렇지! 나 노란 거 한 개. 아하, 이씨. 존나 아깝네. 아, 존나 아깝네. 세 번째 마법 부여. 빵이고요. 네 번째. 그렇지! 씨! 잠깐만! 야, 구십사에 백십사인데요? 이거 나빼득이네. 근데 따로요 성격상 마음에 들어하지 않을 것 같은데. 나빼드요? 아, 아직 원하는 무기가 아니구나. 애매하다. 봐봐. 음, 나 저럴 것 같았어. 내가 보기에는 따로 형은 자, 노랑노랑이 나와야 돼. 갑니다! 제발! 와, 올보라네. 돌릴게요.
일단 모든 강통 백육에 피엠 사 점 사 이게 올라갔네. 아까보다 반대가 됐네. 일단 내비두자. 강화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 정말 아름답고 영롱하긴 한데 신화 등급의 무기는 일 강이 올라갈 때 팔십 퍼센트 확률이고요. 이 강일 때 팔십 퍼센트고요. 삼 강이 됐을 때 육십 퍼센트네요. 팔십, 팔십, 육십으로 되어 있는데 확률은 나쁘지 않습니다. 봤을 때. 가서 아, 씨발. 진짜 내 거인 것처럼 족밥 아니게 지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장장이요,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. 자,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단틸레온 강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강화 제발! 장장이요! 먼저! 제발! 그렇지. 자, 씨발, 일단 일 강, 일 강 좋아, 일 강 좋아. 강화 성공이에요. 이거 삼을 안 떴는데 일단 써야 되잖아, 일 강이면 맞지? 유저분들을 위해서는 지르고 싶지. 여기서 멈추겠습니다. 더 지르고 싶지만 어, 아, 씨발, 뭐 족밥면 질러? 아니, 뭐 나는 하라만 하는데 길드를 위해서, 그리고 이 전섭 일 등 캐릭을 위해서 바로 취소 누를게요. 손 떨립니다. 어, 일 강 스톱 해야지. 끼고 사냥을 쟁을 해야 되는데 맞잖아. 아, 뭐 족밥 아니게 막 짜증나게 하면 지를 수는 있는데 그럴 수는 없습니다.